바지부터 입어야 돼요?
어.
어제
위에
그거 벗으셔야 될 것 같아요.
어제 바지 벗어야 되는 위에.
아니, 위에 거. 네.
예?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은데?
살 많이 뺐지 이번에 한다고. 살을 좀 뺐어야죠 빨리.
야, 와, 이게 가봉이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 그렇지. 바늘 있는 거 아니야? 천천히. 또
핏은 어떤 핏 원하시는 거예요, 형님?
이태리 알파치노 마피아 피.
마피아 핏이요. 아, <laughs> 진짜
진정한 깡패가 돼야지. 사이버 깡패에서 이제.
사람들이 봤을 때 쫄게.
그렇지.
아, 와, 핏 나오는데요? 응? 야, 이거 거의 강릉 유호성 선배님 핏인데 이거.
위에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복근이.
배 많이 들어가셨다. 네.
살 많이 뺐습니다, 지금. 이제 이 옷 입고 지금 빨리 또 영화 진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저는 영화 언제 들어가죠? 계속 어필해 주시는데 안 되잖아요, 지금.
영화 지금 하나 들어온 거 있어요.
뭔데요?
다이꾼이라고.
<laughs> 캐스팅 거의 확정됐습니다.
<laughs> 예, 확정이에요. 캐스팅
저 가진 로비와 회식으로 인해서 제가 해놨습니다.
예. 예. 해야죠.
감독님한테.
해야죠. 근데 어제 효준 선배랑 만났어요.
넷플릭스 관계자 만나고 오지 않았어요?
근데 허 감독님이 선배님 보고 싶다고.
허 감독님이?
예, 허 감독님.
허명행 감독이 저를 찾는데 효준이가 저를 안 데리고 가요, 자꾸.
그 왜 그런 걸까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 새끼. 형의 얼굴이 넷플릭스 얼굴이잖아, 딱 봐도.
선배님 지금 넷플릭스 출연하신 장면 부모님들이 보고 소감이 어떠십니까?
오해를 하셨지.
아, 예.
소독하시는 분이시고.
<laughs>
이 노래가
노래? <laughs> 그러니까 저도 이거 노래 얘기하려고 했는데.
약간 타이 마사지에서 <laughs> 많이 나오는 노래.
아, 예.
타이 마사지에서. 사장님 2번 방.
락락 엎드리세요.
낭낭.
나 이거 조금
와, 기가 막히다.
와, 그래서 요 밑에만 좀 빼면 되겠다.
근데 힙을 이게 딱 진짜 딱 맞게 그냥 잡아주시네요. 이게.
네, 아주
애플힙.
예.
아주 모양 좋습니다.
선생님이 힙 좋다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아, 예. 애플힙이죠.
애플힙.
예, 엉덩이는 제가 1등입니다, 거의.
와. 아, 베스트도 있어요?
아, 그럼요. 저는 무조건 베스트죠.
와.
무조건 마피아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 선배님 지금 딱 진짜 이태리 느낌 나는데 선배님 얼굴로 이렇게 가면은 웨이터 느낌이 조금 없지 않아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근데 원래 이렇게 정장을 맞추면은 체촌, 가봉, 피팅까지 이렇게 세네 차례 과정이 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와, 그게 원래 진짜 진짜 정장 맞춤 정장 가게.
기존에 대전역에서 맞출 때는 한 두 번에 끝났던 것 같은데.
<laughs> 간지가 그냥 잘잘 흐릅니다, 선배님 지금. 와. 뽀대 형이 이제 버거형 이제 식구들 중에서는 자기가 그래도 몸매는 최고다.
아, 그럼요.
그래서 수트 제일 잘 어울린다라고 했는데 딱 10점 만점 중에 몇 점짜리입니까?
뭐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예, 예.
6점이요.
<laughs> 6점.
아, 형님.
와, 이거 자켓 기가 막힙니다 지금. 와, 살아 있습니다 선배님.
지금은 이제 셔츠가 아닌 안에 면티를 보셨는데 헬스를 많이 했던 체형이에요. 그래서 하견이 대하견이 있고 2두가 없어요.
아, 예,
3두가 큰 편이에요. 헬스는 각 부위별로 이제 골고루 밸런스를 잡아가는 운동인데 우리 무게부심이라는 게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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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게부심이 있다 보니까 내가 무게를 많이 친, 무게를 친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분들은 내가 이미 펌핑이 되었으니까 몸이 이쁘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실제로 그렇진 않아요.
예. 그럼 지금 결론은 뽀대형 몸도 그렇게 이쁘진 않다. 6점짜리다. 일단.
그렇죠.
예.
팩트가 그런 거고요.
선배님 6점.
근데 꼭
<laughs> 뽀대형이 이제 대전에서 200평가량 되는 비타민 헬스장이라는 헬스장을 또 운영하셨던 관장님이시고 올바른 헬스 방법에 대해서 관원들한테 지도를 하셨던 그런 분인데 지금 결국에 이제 결론은 핏이 좋지가 않다.
네.
예.
살이 쪄서 그렇죠.
<laughs> 아, 예.
그때는 제가 못 봤어요. 제가 그때는 저도 운동을 했거든요.
예, 예.
다르잖아요.
아.
형은 살을 뺐잖아요.
<laughs> 이게 이제 더블 그
네, 이거는 뽀대 형이 특별히 이제 요청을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좀 본인이 어떤 마피아빛 느낌이 좀 나게 좀 해달라고 해서 그레이 회색 바탕에 melange gray에 중간에 이렇게 또 블루가 들어가 있는데 생각보다 올드하진 않고요.
이게 진짜 마피아네요. 와. 와, 이거 멋있다, 이거는. 이거, 예. 예.
완성본이 나오면 되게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테일러를 쉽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는데 우리 여기 선생님 포함 4명이 지금 현재 있지만 각각의 층이 다 다르잖아요.
예.
다 재단이 다 달라요.
예. 예.
저희 테일러 마스터 테일러 선생님의 능력도 되게 중요하고 고객님 니즈를 최대한 반영을 하는 거죠.
아.
그게 또 저희 임무이기도 하고.
아직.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저 PGA 투어 저거는 왜 자꾸 차고 다니는 거예요? 이거 빨간 팔찌는?
이건 원래 정전기 방지.
아.
정전기 방지돼요. 옷 만질 때마다 정전기가 일어나서서
아. 골프를 근데 쳐보신 적이 있으세요?
팡이야.
아, 팡이야.
게임.
아, 예.
그거 이후로 해본 적이 없어요.
아. 와, 선생님, 칼자국. 와. 남자, 이거.
사시미장, 사시미 찌개.
와. 남자, 이거.
남자 이거. 아, 드디어 바느질 패션의 완성이 됐다.
와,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야, 좀 괜찮은 것 같아. 나하고 좀 어울리는 것 같아. 종석 어때?
프라다 약간 소재인데? 소재가? 반짝거리는 게.
좋죠.
형님, 넥타이 뭐예요?
넥타이 이건 한동훈 스타일.
예?
한동훈 스타일로 이렇게.
<laughs> 아니, 왜 정치가 섞여 있어요?
아, 한동훈 스타일 들어가야 돼.
아, 예? 아, 이 뭐예요? 오기환이라고 써 있어.
<laughs> 내 이름도.
핀에 오기환이라고 써 있어.
<laughs>
이러고 프랑스 가면 개욕 먹어요.
아, 근데 여기는 어쨌든 여기까지는 먹혀.
아, 코리안이긴 한데.
코리안에서 먹혀 이게 지금. 코리안 마피아들은 먹혀 이게 지금.
예. 와, 이거 정말 멋있다.
딱 이렇게 하면 동석이 형한테 인사가 될까?
이건 뭐예요?
아, 이게 사랑의 열매.
이거. 예?
착해 보여야 돼.
이게 불안 아니에요, 이거?
<laughs> 사랑의 열매, 사랑의 열매.
아, 사랑해. 아, 예. 아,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들으면 안 돼. 이거 들으면 안 되겠다.
이게 뭐예요?
아, 이거 걸리면 안 돼.
이게 뭐예요, 이거?
야, 잠깐만.
아, 이건 뭐예요, 이거?
<laughs> 잠깐만.
PGA 투어 뭐예요?
이거 정전기 때문에 차야 돼, 진짜.
아니, 정전기 얼마나 많아.
아, 정전기 옷이 너무 많이 정전기 일어나서 안 돼, 지금.
이건 뭐예요?
오기환.
이거 어디서 났어요?
이거 맞춘 거지, 옛날에.
이거 시사회 때 머리는 고고플라타라고.
머리를 어디서 했어요?
네, 제가 거기 또 전속 버즈컷 모델입니다. 버즈컷은 제가 모델이에요. 일단 동석이 형 이렇게 하고 와서 제가 인사 한번 제대로 모시고 오겠습니다.
네.
좀 있으면 범죄도시4 개봉하지 않습니까? 동석이 형님 찾아뵙겠습니다, 형님.
멋있네요.
동석이 형! 찾아뵙겠습니다, 형님! 좀 이따 인사 올리겠습니다, 형님! 아유, 불편하냐, 정장이. 아유, 참.